지금 이제 이렇게 됐는데요. 저희는 물론 지금 현재는 의원님, 음, 뭐 공공도서관이나 국가도서관처럼 일반인들에게 많이 공, 음, 공개가 돼서 운영이 되고 있지만 사실 저희의 가장 큰 설립 목적은 그 국회의원의 의정활동 지원을 위한 도서관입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저희 이제, 음, 대한민국 음, 의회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이제 지방의회 의원님들에게까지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이런 시스템을 만들게 됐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뭐 혹시 이 중에 이제 뭐 석사학위나 박사학위 논문을 쓸 때 그 많이 저희 도서관, 전자도서관 이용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렇게 이제 석박사학위 총목록, 그다음에 뭐 정기강연 및 기사새김 이런 식의 이제 국가서지를 생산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천구백구십칠 년이죠. 저희 음, 아이엠에프 때문에 저희가 많은 이제 실업자가 양산되고 그랬을 당시에 저희가 공공근로 사업을 통해 가지고 원문 자료들의 원문 구축을 통해서 저희 지금 디지털 도서관, 즉 전자도서관의 이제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이렇게 의원님들께 서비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외국 도서관이라든지 국내 도서관 뭐 한 이천 개 기관과 이렇게 서로 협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일반인들에게도 지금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장 유명한 이제 전자도서관이 되겠죠. 그리고 입법지식 서비스라고 저희가 인트라넷으로 연결되는 서비스를 통해서 국회의원들한테 지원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디지털 장서는 막 사백만 건이 넘고 약 그 에이포 용지 이런 면으로 따지면 막 이억 삼천만 명 정도의 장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물론 이제 디지털 장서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현재 이용은 거의 다 이제 도서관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요즘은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자도서관을 통해서 하루 이제 사만 팔천 명 정도의 이용자가 저희 도서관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국회가 지금 여러분 의원님들을 이런 식으로 그 제도적으로 지원을 한다면 저희는 의정활동의 소프트웨어적 측면, 어, 지식정보라든지 정보를 통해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이제 지원하기 위한 기관입니다. 그다음에 저희는 맨 처음에 이제 요거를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지원할 것인가? 저희는 많은 정책 정보를 가지고 있고 많은 지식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이 저희 도서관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요 일을 몇 년 하다 보니까 이전에, 이전 때에 그 의장님들 모여있는 뭐 의장협의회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그 각 시도 협의회에 이렇게 가서 제가 이제 이런 홍보를 하기 전에 잠깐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방의회 의원님들의 가장 큰 이제 고민이나 난제가 결국은 그 보좌진이 없는 것. 왜냐하면 보좌진이 있어야 뭐 이런 자료도 찾아보고 저런 거 조사도 해봐라. 물론 이제 전문위원님들이 계시지만 이제 개별적인 보좌진이 없다니까 그런 어려움이 굉장히 큰 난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그거를 개별적으로 저희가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저희가 음, 국회의원들한테 하는 것만큼은 안 되더라도 준하게 좀 서비스를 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맥락 하에서 이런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제 한 지방의회 이십 주년 정도 됐을 때 우리가 이제 국회 도서관도 국회의원뿐만이 아니라 지방의회를 위해서 뭔가 좀 지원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저희 발전자문위원회에서 스스로 이렇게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즈음이 이제 시기가 좀 맞아 떨어졌습니다. 근데 마침 그때 또 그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그 광역시도 의장협의회에서 저희한테 우리한테도 이런 좀 지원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그 두 기관이 이제 엠오유를 맺으면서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일 년 정도 이제 사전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을 개발하고, 그리고 그 당시 이제 저희 이 일을 맡고 있던 직원들이 각 그 광역시도의회 열일곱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그 직원분들하고 인터뷰도 하고, 이제 어런, 어떤 자료들을 원하느냐, 어떤 식으로 이 시스템이 구축되면 편리, 편리하겠느냐라는 좀 사전 조사 같은 걸 해가지고 시스템이 탄생하게 돼서 이천십오 년 이월 사일 날 그, 그 의장님을 모시고, 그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회 의장님과 저희 그때 당시 정의화 의장님 모시고 사무처에서 개통식을 열었습니다. 근데 사실 처음에 그때는 저희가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회 의정자료를 통합하는 것으로 이 사업을 그냥 이제 유지하려고 했는데, 이때 이제 모여, 모여주셨던 그, 그 광역시도의회 의장님들과 그다음에 정 의장님도 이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너무 호의적으로 나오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사업을 이제 확장, 그러니까 광역시도의회만이 아니라 가장 기초가 되는 의회, 기초시군구의회까지 이 사업을 확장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계획을 좀 수정해가지고 지금 이제 시의회, 구의회, 기초의회까지 넓혀서 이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게 저희가 전체 지방의회가 이백사십삼 개잖아요. 그래서 저희랑 지금 현재 엠오유를 맺고 있는 의회는 오십오 개 의회예요. 그리고 파란색으로 된 마흔일곱 개 지방의회 의정자료가 지금 저희 시스템 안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물론 엠오유를 맺지 않아도 저희 자료를 이용을 하실 수는 있으세요. 근데 다만 이제 한계가 뭐냐면 그 여러분 잘 아시는 저작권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원문을 다 구축해 놨어도 원문을 이용할 수 있는 depth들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는 그냥 인터넷 통해서 모든 사람한테 개방되는 자료가 있는가 하면 그 협정을 맺어야만 저희가 이렇게 원문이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있습니다. 근데 엠오유를 맺었을 때는 그 우리 국회 도서관에 와서 볼 수 있는 정도의 depth의 저작권법 자료들까지 전부 원문을 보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랑 협정을 맺었을 때 저희가 그, 그쪽 의회의 자료들을 또 수집을 해와서 여기 같이 시스템 안에 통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편리한 이용을 위해서 저희가 엠오유를 맺고 서로, 그러니까 나만 보면은 나만 이제 다른 기관 거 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것도 같이. 근데 저희가 뭐 그 뭐 각 지방의회 저기 어디 서류함에 숨겨져 있는 비밀 자료를 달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 홈페이지에 뭐 회의록, 의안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수집을 허락해 달라는 엠오유. 그다음에 지방의회 측에서는 저희가 구축한 자료를 좀 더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상호 보완의 그런 엠오유 내용이 이제 그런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요 저희가 이제 기관 이제 도 시도별로 구분을 해놨잖아요. 물론 열린국회 광역시도의회는 다 사업이 끝났습니다. 요 중에서 이제 지금 소속된 의회가 이 명단에 없다 그러신 분은 저 제 설명을 들어보시고, 아, 우리가 좀 엠오유 맺어서 좀 편리하게 그다음에 우리 자료도 좀 이렇게 통합해서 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또 좀 더 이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다 그럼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지금 여기 이제 오신 의원님들은 조금 그 의회에서 일부 의원이시잖아요. 그래서 좀 더 여러분의 의원님들께 설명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출장을 가기도 합니다. 요 좀 잘 보시고 들으시는 동안 이제 고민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 올해에 열다섯 개 정도 지방의 의정 자료를 통합할 이제 예산이 있거든요. 그래서 열다섯 개 정도, 제가 뭐 홈쇼핑 쇼 호스트는 <laughs> 아니지만 <laughs> 열다섯 개 기관 이제 선착순으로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자료 통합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저희는 이제 이거 시스템을 개발했을 때 아무리 우리가 시스템을 완전한 걸 한다 할지라도 지방의회에 많은 부담을 줬을 때는 무용지물이 된다는 걸 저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지방의회가 국회랑 굉장히 많은 밀접한 역할은 같지만 결국 이제 지방자치단체나 이런 거는 이제 그 행자부 쪽하고 많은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는 지방의회는 전혀 부담을 주면 안 된다. 지방의회는 우리가 자료를 이제 수집하는 것 외에는 지방의회의 예산상의 부담이나 인력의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저희 기본 그 마인드였어요. 그랬을 때 이미 저희가 이미 구축하고 있는 자료가 너무 아깝기 때문에 이미 구축하고 있는 거 엠오유 맺어서 서로 이용하면 편할 텐데 그것이 이제 안 돼 있을 거면 이제 많은 홍보를 통해서 지방의회 자료를 수집할 때는 자동으로 수집하고, 우리도 사실 자, 저희도 이 사업에 많은 그 인력을 투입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업무를 저하고 이제 직원 하나하고 하고 이제 전산실 해서 같이 하고 있는데요. 자동으로 수집해서 자동으로 분류를 해서 자동으로 검색되게 하자. 이것이 이제 저희의 목표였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시스템 안에는 도대체 그럼 뭐가 있는가? 일단 지방의회 정보를 말씀드리면 지방의회에서 나오는 회의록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원내에서 발언하시는 그런 회의록, 그다음에 의안들이 있을 테고, 그다음에 조례가 있을 테고, 그다음에 지방 이제 의원님들 현황이 여기 이제 저희가 현황 지방인들 뭐 리스트를 따로 list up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어차피 지방, 각 지방의회에 의원님들 이제 그 정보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저희가 이제 수집해서 같이 모아두고, 그다음에 저희 국회 정보에는 국회 전자도서관에 있는 저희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자료들, 그다음에 국회 발간 자료, 국회, 이 국회라는 이 컴플렉스 안에 이제 국회의원회관에 있는 국회가 있고, 그다음에 국회 사무처가 있고, 그리고 위원회가 있잖아요. 각 상임위원회, 뭐 특별위원회, 그리고 국회 조사처, 입법조사처가 있죠. 그다음에 예산정책처가 있고, 이제 저희 국회 도서관이 있는데 이 기관들 중에서 굉장히 자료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자료도 이제 함께 모아서 저희가 이 안에 넣어놓고, 그다음에 국회에서 나오는 국회회의록, 그다음에 국회의안, 이런 것들이 구성이 돼 있고, 그다음에 지방의회에서도 물론 지방의회 산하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각 지방 산하에 뭐 경기발전연구회, 서울시정연구회, 뭐 세종대전 뭐 발전연구원 이런 식으로 이제 정책 연구를 하는 연구기관들이 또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연구기관들에서 나오는 정책 자료들도 저희가 엠오유 정보 맺어가지고 다 수집해서 함께 이제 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지방, 물론 의회는 아니지만 지자체에서 뭐 축제라든지 굉장히 행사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인터뷰하고 했을 때 우리 행사들을 좀 이렇게 홍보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포스터 같은 거 올려가지고 지방 행사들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난도 마련을 해놨고, 물론 이제 뉴스에 많이 나오긴 하지만 이제 그때 저희가 출장 다닐 좀 재밌었던 것이 해외 연수 보고서도 좀 많이 공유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도 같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런 홍보마당, 네트워킹. 근데 사실 이제 보니까 바쁘다 보니까 네트워킹이 저희는 처음에 굉장히 잘 될 줄 알았는데 네트워킹은 뭐 그렇게 많이 활성화되지는 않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이렇게, 어, 저희 시스템을 방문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지방의회에서 많이 보시고, 특히 이제 행정학 공부하시는 연구하시는 연구자들이나 교수님들이 저희 시스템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은 이 의회 저 의회 다 따로따로 다니면서 검색을 했어야 되는데, 저희는 일단 최소한 광역시도의회 열일곱 개는 다 모아있고, 그 다음에 삼십 개 시의회 자료들이 다 모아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어떤 이제 정책을 마련할 때 제가 일하는 의회 정보실은 뭐 하는 곳이냐면, 실은 의원님들이 아, 가령 예를 들어 어, 몇 년 전에 뭐 메르스가 갑자기 창궐을 했잖아요. 근데 처음이었잖아요, 저희가 그런. 그랬을 때 그럼 이제 이런 전염병 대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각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정책 사례들이 있어요? 그런 질문을 저희한테 시스템을 통해서 보내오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그 각국의 정책 사례라든지 음, 어떤 법이 위반되어 있는지 이런 걸 조사해서 리포트를 써서 보내주, 보내드리는 일이 저희 주 업무입니다. 그랬을 때 사실 어떤 법안이나 의안을 뭐 법률안 재개정하려고 했을 때 궁금한 게 해외 사례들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방의회 의원님들도 마찬가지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슷한, 비슷한 우리 지역, 뭐 우리와 뭐 지형이나 이런 이제 뭐 지리적 환경이 비슷한 곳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우리랑 인구 규모가 비슷한 곳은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렇기 때문에 이제 각 지방의 사례들이 모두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의 것들을 할 때 이제 이게 편하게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구역은 영등포구역 규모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구축한 내용은 역시 회의록이 가장 많습니다. 회의록 십팔만 건을 필요, 음, 포함해서 약 이백만 건의, 그러니까 사십칠 개 지방의회 자료들이 지금 이제 저희 시스템 안에 모아져서, 어, 서비스가 되고 있고, 이것은 그러니까 저희 전자도서관 국회 자료 다 빼고 순수하게 지방의회 자료가 이제 이백만 건 정도 있고, 올해 아마 이제 열다섯 개 정도 지방의회가 더 늘어나면 훨씬 많아지겠죠. 그러면 그리고 월평균 이용자는 한 육천사백만, 육천사백 명 정도 돼요. 저희 페이지는 그 일반 그 데스크탑이나 그리고 이제 요 핸드폰을 통해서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원문을 보시기엔 요게 조금 불편하시죠. 근데 따로 그 어플리케이션을 받을 필요는 없으시고요. 그 내땡이나 다땡에 <laughs> 들어가셔서 국회 지방의회 치시면 저희 이제 웹페이지가 위에 뜹니다. 그래서 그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물론 모바일을 통해서도 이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요게 저희 이제 첫 페이지예요. 저기 전구 열일곱 개가 이제 맨 처음에 광역시도의회 열일곱 개를 표현했고, 그다음에 아래 책이 이제 저희의 지식 정보들, 그다음에 네트워킹을 활용하는 이런 것. 그리고 저 오른쪽에 보이는 화면이, 어, 홍보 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통합, 통합 검색되는 페이지인데요. 이 페이지들은 저희가 이제 지금 뭐 피피티로 만들어 오긴 했는데 저희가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번 검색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저희 홈피입니다. 저 위에 네모칸이, 요 네모칸이 이제 통합 검색을 할 수 있는 부분이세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메뉴가 있죠. 의회회의록, 의안정보, 정책정보, 뭐 국회도서관, 국회전자도서관, 그 다음에 지방자치법규, 지방의회 현안 이런 식으로 메뉴로 구분되어 있지만 요, 요거를 그냥 들어가서 치시면 이제 통합 검색, 저 왼쪽 모든 메뉴를 포함하는 통합 검색이 되고, 요즘 너무 더워서 뭐 폭염 한번 쳐볼까요? 폭염. 음. 폭염으로 요즘 뭐 전기세도 감면해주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검색을 하면 지금 여기 지방의회 회의록 요렇게 되면 폭염에 관련된 지방의회 회의록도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오른쪽으로 고르시면은 지방의회 회의록엔 몇 건이 있고 국회 회의록엔 몇 건이 있고, 나는 국회만 보고 싶어요. 그럼 국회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국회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다음 그 밑에 또 카테고리들이 쭉쭉 나눠 있죠. 지방의 의, 뭐 의안정보, 폭염에 관해서 아직 국회에서는 의안이 없습니다. 그다음에 지방의 의안정보 나와 있고, 쭉 가요? 내려가 보세요. 네. 그러면 그리고 이제 지역 지방 정책 정부에도 지금 요거는 근데 제가 보니까 조금 옛날 거였어요. <laughs> 뭐 요거 너무, 왜냐면 지금은 이제 육일삼으로 당선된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뭐 의안이나 결의안 같은 걸 하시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했죠. 그다음에 국회 도서관, 전자도서관으로 또 들어가면 이런 자료들이 있고, 우리 입법지식 서비스에 제가 자료를 하나 보니까 폭염 포럼이 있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원하시면 국회에서는 그 의원님들이 이제 포럼을 따로 구성하시기도 하지만 어, 법률안 재개정할 때 그 공청회나 세미나 뭐 이런 걸 많이 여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도서관에서는 국회의원님들이 여는 세미나 공청회 자료를 전부 모아가지고 국회의원 정책자료 데이터베이스라는 걸 따로 만들어서 구축을 했어요. 이제 그것들도 검색을 이렇게 검색어로 주제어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의원님들께서도 이렇게 원문을 보실 수가 있고, 원문을 들어가면 그 세미나 포럼에서 발표됐던 자료들, 그 다음에 뭐 개회사, 뭐 인사말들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혹시 그 의정활동 하시는 동안 포럼이나 이런 걸 여실 때 이런 뭐 형식이나 이런 것도 도움이 되시겠죠. 그리고 현재 그 기후변화의 포범 현재와 미래 참고자료들로 쓸 수도 있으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원문을 보실 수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 자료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 입법 지식 서비스 이야기를 하시면 정책 디비에 대해서 의원님들이 되게 관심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그냥 따로, 이건 우리 시스템은 아니지만 저희 국회 전자도서관에 오시면 요렇게 의원님들, 국회의원님들 정책 디비만 모아놓은 디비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 전자도서관 홈페이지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관심 있는 주제들을 뭐 의원실에서 뭐 세미나 한다. 그럼 이 왼쪽 달력에 보면은 그날 있는 세미나 제목들이 다 나오고, 그다음에 이후 계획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자료들, 원문 자료들이 나오고, 어떤 자료는 이제 동영상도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제 그건 구축비가 조금 많이 들어서 많지는 않지만 그런 자료들을 전부 이제 보셔서 의정활동에 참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갈까요? 네. 요렇게 이제 뭐 지방의회, 국회의안, 아, 지방의회 회의록, 국회 회의록, 지방의안, 국회의안, 그다음에 뭐 각종 정책 자료들, 그다음에 이제 국회에서 발간하는 자료들, 그리고 나는 이것보다 좀 더 심도 있는 걸 원한다 하면은 국회 전자도서관에 학위 논문들이 또 쭉 이제 검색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것도 원문으로 구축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한테 주어진 시간이 약 이 분 정도 남아서요. 이 검색은 제가 이제 몇 개 더 <laughs> 준비는 해왔는데 요걸로 한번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궁금해하세요. 그러면은 이 시스템을 우리가 구축하고 국회도서관이랑 엠오유를 맺어서 그럼 우리는 어떤 부담을 해야 되나, 지방의회에서는 답은 없습니다. 지방의회에서 저희한테 주실 것은 자료들입니다. 근데 그것도 뭐 숨겨진 그런 자료들이 아니라 홈페이지에 전부 올라와 있는 의안들, 그다음에 게시판에 뭐 정책 자료들, 그다음에 뭐 보도 자료들 이제 지방의회에서 만드신 것들, 이런 자료들을 결국 저희는 국회도서관 예산으로 수, 수행을 하고 있고요. 음, 다만 음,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의회, 의원님들 상대로 하는 이메일 서비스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것들을 지방의회 의원님들한테 원하시는 분들한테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전달할 직원 한 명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거 이제 뭐 메일, 메일 list up 해가지고 보내드리는 그런 일을 하시는 분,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이제 이게 결국은 전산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전산 직원이 우리 직원과 이제 몇 번의 통화를 하거나 이러면은 이제 오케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방의회에 큰 부담 없다는 걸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mailing 서비스 하는 건 저희가 팩트북이라고 뭐 발간 자료들이 저희가 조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뭐 발간이 어떤 건 이제 정말 저작권법 얘기를 계속해서 죄송한데 사실이 그렇거든요. 이렇게 전문을 보내드릴 수가 없는 자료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그거 발간됐습니다 하면 안내 메일 보내드리고, 그다음 나 꼭 책 보내주세요 하면 이제 저희가 이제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공공정책 정보라고 각 부처들이, 부처들이나 뭐 우리나라에도 싱크탱크 연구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데서 계속적으로 발표 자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원문으로 측에 저희가 이메일로 그 의원님들한테 서비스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이제 지방의회 분들한테 같이 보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뭐 최신 입-, 외국 입법례라든지 단행본 아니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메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제 저희, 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나갈 텐데요. 제가 음, 이거를 아까 갖고 오신 서-, 의원님도 계신데, 이게 저희 이제 안내 브로셔거든요.
친구가 이 층 공유기인가 택시 친구가 이 층 공유기인가
저 밖에 요거를 깔아놨어요.
아, 안, 안 왔네?
그러니까 요거 보시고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이제 연락 주시면, 의원
내 이야기네. 종훈아, 이야기 해야지.
의원. 아, 제가 저희 서비스 중에 예, 맨 아래 보면 이제 의원 현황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가령 저희하고 엠오유를 맺으신 이제 의원님 성함 여기 이제 그 웹페이지에 있는 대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아까 보니까 지금은 이제 지금 대수가 바뀌어서 홈페이지를 리뉴얼 되는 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보니까 인천광역시가 전부 끝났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의원을 현역 의원 그 대수 되, 되어 있고, 그래서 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그 지방의회 의원 현황으로도 이제 시스템이 연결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저희 시스템에 좀 관심 많이 가져주고 그리고 의정활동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